자, 오늘 8월 6일 되게 더운 날씨네요. 자, 성령 강림 후 열째 주일입니다. 오늘 수원교회 유년부 오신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으로 여름 성경 때 들었던 한 걸음 한 걸음 찬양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떠나라 하나님 말씀하시네. 나의 헛된 욕심 모두 다 내려놓고 떠나라 하나님 말씀과 함께 참된 약속을 믿고 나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걸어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만 믿고 따라갑니다.
왜? 재훈이 왜 소리 너무 커? 소리 좀 줄여줄게.
떠나라 하나님 말씀하시네.
됐나요?
나의 헛된 욕심 모두 다 내려놓고 떠나라 하나님 말씀과 함께 참된 약속을 믿고 나갑니다.
네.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걸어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만 믿고 따라갑니다.
한 걸음 속의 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걸어갑니다.
한 걸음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만 믿고 따라갑니다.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주님만 믿고 따라갑니다. 네, 한 걸음 한 걸음이었습니다. 네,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같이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유년부를 위해서 임정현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즘 계속 푹푹 찌는 폭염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위 속에서도 일하시는 분들께 힘을 주세요. 유년부 아이들과 교사들에게도 더위에 지치지 않게 힘을 주세요. 이제 말씀 시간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에 대해 더 알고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3장 22에서 24절입니다. 함께 찾아볼까요? 자, 로마서 신약이에요. 신약. 자, 신약 로마서 어디 있을까요? 자, 사도행전 바로 앞에 있네요. 사도행전 바로 앞에. 로마서 3장 22에서 24. 오! 동시에 찾았어요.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자, 3장 22에서 24절 말씀 찾았을까요? 찾았어요. 아주 좋아요. 찾았어요. 자, 로마서 3장 22, 24. 찾았어요? 테리? 테리 찾았어요? 뭐 찾았어요? 아, 찾았어요. 야! 찾는 실력이 갈수록. 세론이는 성경책을 봉인해놨네. 찾았어요? 세론이?
자, 그럼 거의 다 찾은 것 같으니까 아직 다 안 찾았네. 와, 찾았다. 자, 거의 다 찾은 것 같으니까 자, 제가 22절 읽고 여러분들이 23절, 우리 24절은 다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자, 오늘 핵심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라. 자, 여러분, 이 세상에 죄를 하나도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또 다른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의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 죄를 짓지 않은 의로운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고 합니다. 네, <laughs> 맞아요. 반면에 죄를 짓는 일에는 모두가 전문가처럼 아주 능숙하고 재빠르다고 말해요. 맞아요. 사람은 모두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셨던 아담과 하와로부터 네!
이거 어디에서 이거 한 거 같은데?
네?
이거 할 수 이거 했는데.
이거요? 그죠?
우리가 갔었는데.
언제 했었지? 그때
맞아요.
세번 성경학교 때 했었나? 우리 여러 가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쉬고
근데 하나님의 뭐 이런
그리고 제가 그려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죠. 아니요, 그 전에 이거 제가 그린 게 아니에요. 전에 그린 거.
있잖아, 이거 지금.
자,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셨던 아담과 하와로부터 오늘날 우리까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고집피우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죄를 어떻게 짓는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나 이거 알겠다. 나 이거 알겠어.
네,
이거 뱀이 뭐 어쩌?
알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죠? 자, 그러면서도 자신이 지은 것이 죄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해요. 때로는 양심에 찔려 악한 생각, 악한 마음, 악한 행동을 모조리 없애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그게 내 의지만큼 잘 실천되지 않아요. 아주 강력하고 끈질긴 죄는 우리에게 찰싹 달라붙어 떨어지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죄를 없앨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마음이 어때요? 네, 재원이.
너무 억울해요.
억울해요.
그리고 너무 슬퍼요.
슬퍼요. 네. 우리의 마음을 무겁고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도 아프시게 합니다. 네, 재욱이.
아무 생각 안 들어요.
아, 진짜요? 그럴 수 있어요. 아무 생각 안 들 수 있어요. 네. 하나님의 마음도 아프시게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에게 아주 기쁘고 희망찬 소식이 있습니다.
근데 엄마랑 계속 싸우고 하나님이 계속 아파요.
자,
저 매일매일 싸요.
우리에게 아주 기쁘고 희망찬 소식이 있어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죄인을 사랑하신다는 소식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혼내고 벌하는 일에 관심이 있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죄인을 살리고 사랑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인데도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겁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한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대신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자, 이거 함께 읽어볼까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는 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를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이 의는 곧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직접 선물로 와주신 거예요. 따라서나 스스로 아무리 씻어내려 해도 씻어지지 않고 없애보려 해도 없어지지 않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으로만 끝나진 않아요. 더 놀라운 선물까지 주어요. 그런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는 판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라 불러주셔요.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만으로도 꿈처럼 기쁘고 감사한 일인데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일까요? 이 모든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 덕분입니다. 여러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좋아요. <laughs> 네, 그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의로운 사람으로 삼아주십니다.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아 구원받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죄 용서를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며 살아가길 원해요. 또한 의롭게 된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원하세요. 그리하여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통해 어두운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죄를 용서받은 자답게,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될 바라며 함께 외쳐볼까요? 함께 되어라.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봉헌 기도로 김새롬 어린이 나와서 봉헌 기도해 주실게요. 자, 우리 헌금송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주세요. 이번 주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수원교회 유년부 광고입니다. 성령 강림 후 열째 주일이에요. 성령님이 <clears throat> 우리와 함께 하심을 언제나 믿고 따르며 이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갑시다. 자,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
저는 땀도 나요.
여러분
물도 많이 더워요.
덥나요?
선생님도 많이 가요. 파도도 많이 가요.
진짜요? 부럽네요. 네.
저는 아예 집에서 에어컨을 2개 틀고 자는데 그 2개 안 틀고.
진짜요?
네.
네, 전도사님도 하루 종일 에어컨 틀고, 네, 잘 때도 하루 종일 에어컨 틀고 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에어컨이 2개인데 그거 틀고 그다음에 선풍기 두 개 있어서 또 키고 또 키고 또 키고 그래도 오버죠.
네. 네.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이야.
그냥 자고 그다음에 그 자고 그다음에 에어컨 틀고 자고 그다음에 또 일어나가지고 에어컨 틀고.
진짜요? 네. 그래요. 그래도 여러분 감기 걸리지 않게 모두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요즘에 아주 흉흉한 이슈가 또 있습니다. 흉흉한 뉴스. 뭔지 아나요?
뭐예요?
헉?
뭐요?
뭔지 알아요?
네? 머리 안 빠지게 해주는 그 샴푸 말고요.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서워요. 네, 지나가는 사람 폭행하고 막 이렇게, 네, 지나가는 사람 아무도 그런, 헉?
아, 뭔지 알았다. 이거 나오기 전에 나왔던 거. 아침에도 막 폭행.
맞아요, 맞아요.
폭행이 뭐야?
그래서 이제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것 때문에. 자, 여러분 항상 항상 부모님이랑 항상 동행하고, 안전하게, 여러분 안전하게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열째 주일입니다. 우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항상 믿음에 따라갈게요. 다음 주 예배 위원입니다. 기도로 전태건 선생님, 헌금기도 이재욱 어린이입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 하고 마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안녕.